볼게요. 요한복음 십 장 삼 절 사 절 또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칠 절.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아멘. 우리가 생각하는 양과 목자가 함께 있는 우리는 내 양들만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우리간을 많이 상상을 하는데요. 이스라엘의 우리간에는 여러 양들이 같이 있기도 합니다. 그런 거 상상해 보신 적 없으시죠? 마치 유치원에 우리의 자녀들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엄마 아빠가 가면은 아이가 엄마 아빠한테 이렇게 막, 막 졸랑졸랑 뛰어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여러 집안의 양들이 한 울타리 안에 같이 보호가 되는데, 거기 이제 주인 되는 그 목자가 딱 나타나면 그 자기네 목자의 자기네 양들만 거기 오로로로로로 쫓아가지고 가는 거예요. 신기해요? 안 신기해요? 신기해요. 어떻게 그렇게 다른 데 안 묻어가고 자기네 그 목자한테만 가는지. 어, 바로 그런 모습이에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베델의 식구들은 베델의 식구들의 영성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베델의 식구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반드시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 각 교회마다 교회가 또 특징이 있는 것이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을 나누면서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는데, 음성을 듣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는 것을 먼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순종하기 위해서인 줄 믿습니다. 음성을 듣기만 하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불순종의 죄만 더 추가할 뿐이겠지요. 성경 속의 모세를 보면 참으로 일관된 모습만 보여줍니다. 모든 사역을 할 때마다 하나님께 묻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듣고 그대로 사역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말씀이 계속 계속 나오고 또 나오고 나오고 또 나오고 반복됩니다. 어떤 장에는 서너 번씩 나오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말씀하십니다. 놀라운 것은 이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한 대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아닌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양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기 때문입니다. 아, 사진을 하나 또 보내, 보여드릴게요. 울타리 안에 있는 혹시 사진 있나요? 아, 네네네. 여기 지금 울타리 안에 양들이 몇 마리 있고요. 울타리가 저렇게 높이 쳐져 있는 건 아니에요. 그 밖에 지금 저기 어떤 사람이 앉아 있네요. 그렇죠? 저 사람 누구예요? 네, 저 사람이 목자예요. 예수님께서 나는 양의 문이다 말씀하셨죠. 양의 문이다 할 때 그 저 뜻입니다. 양은 자기 키보다 높은 담은 넘어가지 못한답니다. 울타리가 저렇게 그래서 높지는 않아요. 목자가 문에 기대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양의 문이다. 목자가 일어서서 문을 열어주면 양들이 따라 나옵니다. 목자가 양의 문을 닫고 지키고 있으면 양들은 그때에 평안을 누리며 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양의 문이 되신다는 말씀은 주님께서 우리를 저렇게 지키고 보호하신다는 말씀이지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양은 정말 단순합니다. 오직 목자만이 자기를 푸른 초장, 푸른 물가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움직일 때에 가장 평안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간다면 나타나는 분명한 표징은 평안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 살아간다면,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간다면 우리에게 나타나는 표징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평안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평안한 일들이 생긴다는 뜻이 아닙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을 찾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목장에는 양과 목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에 개가 따라다닙니다. 이 개는 보통 때는 짖지 않고 뭐 양을 쫓아다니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목자가 사인을 하면 그럴 때는 양이 보통 잘못된 방향으로 가게 될 때, 그럴 때 개가 양들이 올바른 방향을 가도록 짖습니다. 그렇게 해서 양이 잘못 가는 방향을 잡아줍니다. 물론 갑자기 개가 짖으면서 막 달려들면 양들이 무서워는 하겠지만 양에게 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때때로 우리는 잘못된 길로 들어서는 양들처럼 목자를 따라가지 않으려고 할 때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목자가 들려주시는 음성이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닐 때 그럴 수 있겠지요. 그럴 때 성령께서 깨닫게 하셔야, 역사하셔야 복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을 돌리시는 성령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의 삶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목자의 음성대로 가려 하지 않을 때 성령께서 우리의 방향을 틀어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오 편 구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편 이십오 편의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온유, 온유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온유라는 말은 겸손과 동일한 단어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도 않죠. 자기 맘대로 삽니다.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 생각에 의존하고 자기 지식만을 의지합니다. 스바냐서 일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굉장히 좀 강한 말씀인데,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어떻게 하신대요? 멸절하기. 스바냐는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는 자는 배반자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겸손한 사람만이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는 겸손은 믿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문제에 말씀하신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하나님께 나와 그분의 음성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그분의 음성을 구하는 복된 시간, 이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반대로 말하면 자기 의지를 꺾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자신을 믿는 것을 이제는 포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자기 경험을 내려놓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식과 경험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생각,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이 항상 같으면 좋겠지만 동일할 수는, 항상 같을 수는 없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든지 나의 생각과 나의 의견이 하나님의 것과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우리의 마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명확하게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너무 강하면 하나님의 생각이 들어와도 자꾸만 튕겨낼 수 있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어려운 것은 우리의 실제 삶이 너무 바쁜 것도 한 몫을 합니다. 현대인의 바쁜 생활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방해가 됩니다. 우리는 그리고 참 기다리지를 못합니다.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모세에게 <clears throat> 홍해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있어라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다리려면 그분의 능력을 우리가 기다리고 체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서두른다는 것은 가장 명백한 불신앙의 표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우리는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목자의 양인 것입니다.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양은 가야 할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목자는 양이 생각할 수 있는 그 이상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의 수준과 우리의 생각의 수준은 같을까요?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심방을 가면은 전에는 알지 못했던 성도들의 생활과 또 기도 제목을 알게 됩니다. 이야기를 나누고 예배를 드리는 순간에 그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게 하시는 이유를 깨닫게 하시는 때가 간혹 있습니다. 요청하는 대로 기도를 하는 중에 기적처럼 그런 일이 이루어지는 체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를 받는 성도님들도 놀라워하시겠지만 그 응답의 보고를 듣는 저도 사실은 굉장히 놀랍거든요. 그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닌 것입니다. 오직 기도를 시키시고 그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이에요. 그 일을 통해서 교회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고 그렇게 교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어가는 것이죠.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 이건 마태복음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탈출하려다가 홍해를 만납니다. 앞에는 홍해가 막고 뒤에는 애굽의 병사들이 막 말을 타고 쫓아옵니다. 뒤로 갈 수도 없고 앞으로 갈 수도 없습니다. 죽음을 앞에 두고 있던 모세에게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 방법을 찾지 말고 좀 가만히 기다려라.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지켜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기다려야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양이 목자를 바라보고 목자의 음성을 듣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분을 기다리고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귀하게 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를 훨씬 더 귀하게 여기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중요합니까? 하나님 생각이 중요합니까? 당연히 하나님 생각이 더 중요합니다. 한 번은 신병교육대에서 설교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애초부터 설교를 그렇게 계획한 건 아닌데 원고는 따로 있었는데 <clears throat> 설교대로 원고대로 설교했다가는 이 신병들이 다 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성령께서 아이디어를 하나 주셔가지고 어, 그렇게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건 이제 그 전날 어떤 영성 집회를 인도하러 갔다가 예상치 못한 봉투를 받은 채로 집에를 못 들리고 그냥 신병교육대 가는 바람에 제 봉투가 있는 거예요. 네, 평상시에는 집에 들리니까 항상 딱 내놓고 가야 되는데 <laughs> 봉투가 있는 거예요. 봉투가 있는 채로 신병교육대에 갔어요. 신병들을 상대로 설교하기는 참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분만 넘어가면 다 자고 있거든요. <laughs> 너무 피곤하니까 이 분만 넘어가면 다 자고 있어요. 문, <laughs> 참. 그래서 마침 오만 원짜리 지폐면 예, 신병들을 깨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해봤는데 정말 성공적이더라고요. <laughs> 신병들에게 제일 힘든 일은 자기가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사람의 가치가 없다고 여겨지는 것입니다. 왜? 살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동안 집에서 얼마나 귀하게 대우받으며 살았겠어요? 맘대로 살아왔는데 신병교육대에서는 사람 취급을 받지 않습니다. 거기서는 군인 취급을 합니다. 오천 원짜리 햄버거도 맛이 없어서 못 먹던 아이들이 오백 원짜리 초코파이를 받으려고 교회로 자진해서 갑니다. 그런 자기 자신을 얼마나 용납하기가 어렵겠어요.
아무것도 아닌 자신을 발견하면서 무너지는 바로 그때가 신병교육 때죠. 마침 돈이 있길래 신병들에게 오만 원짜리를 촥 보여줬습니다. 갖고 싶은 사람? 아, 그러니까 막 난리가 났어요. 저요, 저요, 저를 주세요. 막 난리가 났어요. <laughs> 제가 오만 원짜리 지폐를 땅바닥에다가 내동댕이를 탁 치고 다시 주워가지고 막 구겼습니다. 그리고 다시 물어봤어요. 이래도 갖고 싶은 사람? <laughs> 잠깐 망설이더라고요, 애들이. 그러더니 제일 먼저 용기를 내서 손을 들고 달라는 청년이 있길래 그냥 그 자리에서 줬습니다. 그랬더니 다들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laughs> 네, 구겨져도 오만 원이에요. <laughs> 오만 원짜리는 땅바닥에 던져도 구겨져도 오만 원이다. 가치가 변하지 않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아무리 험악한 대우를 받아도 당신들은 여전히 미래가 창창한 청년들입니다. 군생활 건강하게 지내다가 나오시라고 설교하고 기도해 줬습니다. 그래요. 내가 생각하는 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생각하는 내가 중요하죠. 구겨지고 던져지고 힘든 삶을 살아온 나는 내, 나에 대해서 많이 실망할 거예요. 그러나 그 오만 원의 가치가 달라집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취급하느냐보다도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용하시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믿으면 우리는 훨씬 다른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히려 우리의 생각과 관점이 하나님의 음성을 방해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우리는 목자의 음성을 듣는데 더욱 주목할 수 있습니다. 아, 내 생각이 방해가 될 수도 있구나. 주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신다면 주님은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최상의 방법을 오늘도 사용하실 것입니다. 기도 응답을 기다리며 때로 답답할 때가 있지요. 어떤 분한테 들었어요. 새벽 기도 나오려고 나와보니까 마침 휴대폰을 안 갖고 나왔네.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는 것 같아가지고 얼른 집에 들어가가지고 휴대폰 가지러 갔다 온 사이에 차가 지나갔네. 아, 참 얼마나 답답해요. 얼마나 답답해요.
기도 응답을 기다릴 때에도 우리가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앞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내가 계획했던 일들이 틀어질 때 그때 깨닫게 되는 것, 하나님은 나의 계획대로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나의 계획대로 응답해 주시지 않은 일들마저도 그것이 내 삶의 베스트, 내 삶의 최선이었다고 결국에는 고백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용기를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반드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순종할 우리들의 용기이기 때문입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기 때문에 따라갑니다. 목자의 음성을 듣는 양이 목자의 양입니다. 근데 양은요, 묶어놓고 키우지를 않습니다. 다 풀어놓고 키우잖아요. 대신에 목자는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훈련시키는 것이죠. 양은 목자를 따라가는 것이 최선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갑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 음성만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